빠바바바바밤 밤 바바바바밤. 지금 뭐 하는 거지?
박자 맞추기.
<laughs> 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오키도키입니다.
안녕하세요, 장커입니다.
네, 저희가 왜 이렇게 왜 찍게 됐죠 또?
아, 네가 데리고 왔죠.
제가 데리고 왔죠.
네.
왜 데리고 왔을 것 같아요?
방청객.
아, 그렇죠. 애니메이션 페스트 이제 작품을 이제 시리즈를 맞이해서 저희가 방청객을 모십니다. 방청객 이제 총 8분, 8분을 모시고, 그 제처럼 뭡니까 그거?
알아들었다. I got it.
<laughs> 저희가 이번에 4분 정도는 저번에 ADBC콘 때 이게 못 오신 분들 입금은 했는데 돈만 내고 당일날 이제 개인 사정, 뭐 회사나 이런 것 때문에 못 오신 분들은 이제 우선권으로 이제 우대를 해드려요.
음, 음, 아하, 아하. AS 서비스.
네, AS 서비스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제 4분 저희가 이제 설문조사에 공지가 됐을 거예요.
네 분. 네.
네, 그 4분을 이제 추첨을 하는데 혹시나 이게 안 오신 분들 중에서 신청자가 4분보다 많다.
아하. 음흠.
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그 안에서 4분을 따로 추첨해서 뽑고 나머지 4분은 이제 따로 일반 분들.
아, 네 분 안에서 또 네 분이 일어나는군요.
네, 아, 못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. 아, 그래서 어제 추첨하고 일반 분들은 따로 추첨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. <laughs> 묻지 마, 왜?
네 분 안에서 네 분이 일어난다고 했잖아요.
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네 분 우선 성장하고, 그다음에 나머지 네 분은 또 아프리카에서 추첨을 또 따로 할 거잖아요.
아, 너. 아니, 아프리카 추첨 안 합니다, 이번에.
<gasps> 오, 또 하나의 컨텐츠인데.
신청자에서 공개 추첨 없습니다, 이번에. 저희가, 아, 이번엔 안 하고 한번 해보려고요.
아, 그러니까 아프리카 방송 하기 싫다.
아, 그런 건 아닙니다.
아, 이것도 네 분이 일어나겠군요.
아니, 저희가
당신 안에서 세포들이 또 네 분이 일어나고 있군요.
그만하지.
<laughs>
<laughs> 네, 어쨌든 저희가 이제 방청객 이벤트를 이제 매달에 한 번씩 하는 걸로 제가 규정이 되어 있죠.
아, 규정이 돼 있었나요?
네, 제가 규정했잖아요. 그때 알려드렸잖아요.
아, 네, 네, 알겠습니다.
네, 네, 네.
이것도 참 네 분이군요. 하세요.
네, 어쨌든 저희가 방청객 이벤트를 하니까 많은 분들 이제 시청해 주시고요. 네,
정확하게 오실 수 있는 분들만 꼭 가능하신 분들, 오실 분들, 그리고 저희 만나고 싶으신 분들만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네. 아, 그러면 저희가 생방송 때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, 그럼 안녕.
ADBC.